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그동안 좀 많이 아픈 또 시간들이 있었고 이렇게 앉아서 촬영할 수 있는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었구나.
네, 되게 오랜만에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요.
<laughs>
그동안 되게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더 자세하게 뭐가 힘들었고 그걸 어떻게 저희가 극복해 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오늘 영상은
저희가 매년 촬영하고 있는 연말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떻게 지내는지를 돌아보고, 그리고 올 한 해를 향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나, 이걸 이제 보면서 우리가 이대로 살았나, 어떤 변화가 있었나, 이제 이런 것들을 되돌아보면서 내년을 준비하는 좀 그런 영상이고, 여러분에게도 이거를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함께하게 된 새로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는 매해마다 연말 때 이 과정을 밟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맞춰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 채널을 통해서 늘 강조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명철로 매해를 계획하고 연초에는 New Year's Resolution 계획들을 세워가고 해가 끝났을 때는 아, 또 내년은 어떤 준비를 할까, 올해는 어땠나, 이렇게 우리의 생각대로만 계획을 해가는 게 아니라
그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나의 한 해를 돌아볼 때 너무 아, 내가 이거를 못했네? 그러면은 내년에는 또 이걸 다시 넣어야지 체크리스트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내가 하나님과 맞춰갈 때는 정말 그냥 풍성함밖에 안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포인트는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올해를 어떻게 보셨나? 그리고 나의 내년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 우리의 기준을 우리의 명철에다가 쌓는 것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해요. 저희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되고 싶어요. 얼마나 인간이 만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지를 저희는 너무 주변에서 보게 되고, 결혼 또한 그 중에 포함이죠. 저희가 아무리 오랫동안 이렇게 잘해왔어도 한순간이면 무너질 수 있는 게 우리의 관계인 것처럼 우리의 명철에 뒀으면 모래처럼 한순간에 무너진다면 하나님의 관점을 내 관점보다 더 우선시하고 더 하나님의 관점을 받아들이려는 자세가 있을 때 이렇게 연말 때마다 한 해를 하나님과 함께 돌아보고 내년을 하나님과 함께 계획을 세워나가면 늘 너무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됐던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의 이 문화를 여러분과 늘 연말 때마다 나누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우선 2023년도 말에 저희가 이제 하나님에게 2024년에 대한 마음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우선 2023년에 대해서 너희 정말 잘했다. 올해 정말 잘 살았다. 너무 수고 많았어 라고 진짜 항상 좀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Yeah. Yeah.
그러면서 이제 2024년도에는 하나님이 너희 주변에는 사람이 끊이질 않을 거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함께 삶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우리가 도움을 받을 사람들, 사람에 대한 appreciation을 배우는 한 해가 될 거다.
Oh yeah.
하나님은 우리 가족끼리만 잘 살라고 이 세상에 우리를 창조하신 게 아닌 다 함께 연합을 이루어 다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내가 교만해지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마음을 주었는데, 이거는 사실 저한테 해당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저에 대해서 <laughs> 조금 설명을 하자면 저는 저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네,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은 남을 위해 희생하느라 내가 좋아하는 것을 놓치고 사는 분들이 좀 꽤 많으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저 스스로를 너무 사랑해서 항상 저 자신에게 관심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수환이랑 사귀었을 때도 저는 수환이를 너무 사랑하지만 언제나 제가 더 <laughs> 중요했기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이런 갈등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결혼 이후로는 특별히 더 매년 훈련을 시키셨던 것 같아요. 당연히 나를 사랑하는 게 너무 중요하지만 나 말고도 주변 사람들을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사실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게 그게 도리어 나를 더 사랑해주는 더 필살기라는 걸 하나님이 이제 더 알려주시는 거죠.
맞아. 계속 보여주시니까 저는 진짜로 결혼 이후로는 아, 이게 나의 행복에만 내가 집중할 게 아니라 내가 남들의 행복에 집중할 때 내가 더 살아나는구나. 이거를 되게 많이 배웠는데, 어쨌든 제가 언제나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해지는 거. 내가 지금 뭔가 나는 멋있고 <laughs> 난 잘하고 뭔가 이런 것에서 언제나 조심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알려주시면서 2024년을 향해서 내가 교만해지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진짜 올 한 해 이거를 너무 잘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이게 또 좀 그렇기도 한데, 저는 진심으로 제가 교만해질 수도 있었던 순간들에, 그리고 예를 들면은 제가 누군가에게 화가 났다거나 뭔가 좀 언짢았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감정들을 사실 저 사람이 못해서 이 사람을 낮추면서 나를 더 높게 세울 수 있었던 상황들에서 저는 한 번도 그러기를 선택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데 그럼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항상 돌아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제가 이 사람들을 바라보게 해주세요를 올 한 해 동안은 정말 제대로 적용을 했어요.
Yeah. You did a good job.
네, 그래서 옆에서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수환이도 이제 잘 알 텐데, 예전에는 남들은 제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내 삶 자체에만 신경을 썼다면, 올해는 진짜 그 상대방의 삶을 더 이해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더 이해하고 품으려는 훈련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 올 한 해는 내가 사람들에 대한 시선도 진짜 많이 바뀌고 더 좀 성장하지 않았나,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베푸는 연습을 더 많이 하자. 남에게 쓰는 돈은 조금이라도 아까워하지 말자. 그리고 하나님이 또 더해주신 게 이미 잘하고 있지만 조금 더 연습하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결혼하고 나서 재정 훈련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이런 인사이트를 주셨었는데, 보통 이렇게 많은 크리스천들이 아, 나는 돈을 많이 벌어서 도움이 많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돈을 이렇게 나눠주는, 이렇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거야. 제가 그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저희가 돈이 진짜 없었을 때, 완전 신혼 때 하나님이 어떤 인사이트를 주셨냐면, 너희가 지금부터, 너희가 돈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남에게 베푸는 연습을 하면 너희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벌었을 때 더 평안한 마음으로 남들을 베풀 수 있을 거야 라는 인사이트를 주셨는데 그게 너무나 맞는 말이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Yeah.
그래서 진짜 그때 월급 저만 또 일을 했을 때 100 몇만 원 벌 때 그리고 월세를 내야 했던 상황에서 저희는 아예 남에게 베푸는 예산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안에서는 정말 마음 편하게 남들을 섬겼던 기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들이 정말 지금의 저희를 만들어줬고 지금의 저희는 그때보다도 더 풍성하게 남들에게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Yeah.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님이 더 연습하라고 하셨고 진짜 이것 또한 너무나 잘 적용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Yeah. 정말 아낌없이 베풀었고 남들에게 베푸는 것을 정말 한치의 망설임 없이 바로 실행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쪼달리는 마음 없이 후하게 베푸는, 하나님이 후하시니까 우리도 후하자라는 그 문화를 계속 실천하는 한 해가 됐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정말 놀라웠던 거는 우리가 이제 베푸는 것인데 우리가 더 많이 받게 되는 상황들이 정말 많이 발생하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원리구나.
Always.
그냥 내가 더 줄 때 더 많이 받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주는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그런 방향이라는 것도 되게 많이 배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Yeah. Yeah. 지금까지 돌아보면 하나님이 number one 얘기했던 건 시간, number two 돈. 그러니까 시간과 돈이 사람에게 가장 값진 건데 그거를 아낌없이 남들을 위해 사용하라는 그 하나님의 지침이 정말 심오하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계속 풍성하게 살 수 있는 선순환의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너무 좋은 문화가 된다라는 거를 좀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수환이가 시간을 얘기를 했는데 또 하나님이 저희한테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될 수도 있다. 기꺼이 다 만나라. 영상을 편집하는 것보다 그 사람들을 만나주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 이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해를 하겠지만 이 영상을 빨리 편집하고 싶고 빨리 올리고 싶고 이 마음은 정말 모두가 동일할 거라고 생각해요.
시간이 정말 금이 돼요. 특히 유튜버인데 육아까지 하는 저희의 상황에서는 정말 시간이 진짜 딱 정해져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맞아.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시간에 있어서 되게 야박해지기가 되게 쉽거든요. 근데 그런 데 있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맞아. 우리가 직접 사람들을 만나는 게 더 좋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 저희는 진짜 올 한 해 동안 누군가 만나자고 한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망설임 없이 그 만남을 추진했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정말 그 방향이 우리에게 더 좋았다라고 이것 또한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Yeah.
우리가 영상 편집하는 것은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우리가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또 알려주시면서 그것을 우선순위로 우리가 두니까 정말 훨씬 더 풍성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Yeah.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저는 마지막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될 거다. 풍성한 한 해가 될 거다. 정신은 없을지언정 축복과 평안이 가득한 한 해가 될 거다.
Yeah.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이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정신없이 살지를 않았었는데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
올해는 정말 정신없었어요.
근데 그 정신없는 와중에도 감격과 감동과 그 풍성과 정말 축복, 정말 이 모든 게 가득했던 한 해였어서 진짜 그냥 하나님 말 잘 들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구나.
Yeah. It was so good. 네. Yeah.
<laughs> 이런 거를 진짜 계속 매년 그걸 느끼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길 원하세요. 그게 우리 모두에게 주길 원하는 거죠. 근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성경을 보면 우리가 다 그 말씀이 적혀있는 문맥을 우리가 보면 알지만 하나님의 말을 듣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의 명철로 뭐 유튜브를 운영하고 가정을 운영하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운영하다 보면 우리의 명철로 하면 야박해지고 욕심이 생기고 자기중심적이게 되고 이런 거를 저희도 저희 마음속에 있다는 거를 늘 발견하게 돼요.
맞아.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게 아니야. 내가 알려주는 이 방향으로 가. 이 가치관들, 지금 너무 중요한 시간과 돈, 이런 가치관들을 정말 딱 하나님이 알려주셨을 때 그 방향으로 너의 명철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하는 대로 해보자 라고 했을 때 돌아오게 되는 결과들을 저희는 매해마다 맛볼 때마다 이제는 중독이 된 거예요. 네, 하나님 말 듣기 중독.
<laughs> 맞아.
그래서 이제는 절대 저희 마음대로 내년을 또 뭐 계획하고 이런 마음이 전혀 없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 말하는, 하나님 이거 맞을까요?
맞아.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한순간 한순간마다 저희가 강조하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에게 매번 물어보면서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양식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많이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올해를 돌아보면 풍성했다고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정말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게 저는 이제 작년 말에 이 음성을 들을 때 당시 저희는 이제 셋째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늦게 생길지 몰랐어요.
맞아.
그때는 이제 아, 곧 이제 셋째. 그래.
그렇지.
아, 정신 없을 거? 아, 아마 육아 때문에 아, 또 아주 신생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 그 맞아. 맞아, 맞아.
그 셋째보다 더 먼저 와야 했던 게 저에게는 연결성 학교였어요. 연결성 학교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건강한 가정을 향한 부부, 싱글, 커플 할 것 없이 다 각자의 단계에서 이 하나님과의 접붙임을 통해서 하는 풍성한 연애, 풍성한 결혼, 풍성한 삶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금 배워가는 이 시간이 저에게 너무 보람찼고 지금 생생하게도 지금 가장 감동이 되는 올해의 가장 감동 포인트는 연결성 학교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연결성 학교가 시작될 수 있도록 후원자님들이 백업을 해주셨고 이 연결성 학교를 통해서 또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이제 launch될 수 있는 너무 엄청난 첫 도약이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올해 정말 특별한, 우리가 그때그때 하나님 말을 들었을 때 아, 진짜 완벽한 타이밍에 이렇게 되는구나.
맞아요.
그러면서 또 반면에 여러분이 저희 셋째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셋째가 이렇게 늦게 생길지 몰랐고 그때그때마다 저희는 아, 우리 막 불임인 거 아니야?
맞아.
<laughs> 막 이제 아, 이제 하나님이 둘만 갖기를 원하시나 보다 막 이런 생각들도 하면서 그런 고민하고 신음하는 시간들이 있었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딱 연결성 학교가 1기가 다 끝나가는 시점에 와우, 야, 갑자기
<laughs> 맞아. 갑자기. 그치, 그치. 맞아. 갑자기 예상하지 못하는 시점에 이때였구나.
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 셋째 임신 투혼을 저희는 매일매일 하면서 여러 변수와 또 고통도 있고 고난도 있고 뭐 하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음. 음.
이 셋째에 대한 것. 그래서 저희는 이제 너무 셋째 경력직이기 때문에 이 고통들이 어떤 열매로 올지를 아니까 그 이후에 오게 될 보상과 기쁨을 아니까 지금의 고통을 가치 있다 라로 여길 수 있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건 할 만한 싸움이다, 가치 있는 싸움이다 라고 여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음. 맞아.
그 두 가지가 저한테는 제일 큰 키워드인 것 같아요. 연결성학교 그리고 셋째.
음.
저는 꽤 오랫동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인 요한복음 5장을 되게 붙들면서 살았어요. 그게 뭐였냐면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자기를 소개할 때 예수님조차도 자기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오직 아빠가 하는 것만을 보고 그걸 내가 한다. 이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의 의존 관계가 그걸 설명해 주시는데 그게 마치 지금 우리와 예수님의 의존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거를 저에게 너무 깊이 깨달아졌어요.
음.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살아가는 정신은 오직 예수님이 하는 것만을 보고 그걸 내가 한다. 이게 저의 목표가 됐고 올해 그걸 정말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게 큰 지침이었고 올해를 향해서 정말 예수님이 하는 것만을 보고 그걸 내가 하는.
음.
그리고 또 하나 큰 부분이 예수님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는 이미 천국에서 나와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에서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너무 놀라웠어요.
음.
그 말씀이. 이미 천국에 내가 있다. 영원한 생명, 우리 영생이라고 하잖아요.
음.
우리는 어차피 죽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크리스천이면 사실 지금 이미 천국을 사는 것을 목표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건데 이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은 거죠.
음.
그래서 그 마음을 듣고 올해를 할 때 정말 많은 기대감이 있었어요.
<laughs> 음.
아, 진짜 막, 아, 이제 막 너무 행복해지고 막 어려움도 없어지고 막 어려움이 있으면 바로 해결이 되고 막 이런 엄청난 삶을 하나님 주시려고 하는 걸까?
너무 행복해지고 막 너무 막 이런가? <laughs> 어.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에게는 올해가 진짜 힘든 해였어요.
<laughs> 진짜 너무 힘든. <laughs>
정말 풍성한 것도 많았지만 진짜 저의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이 싸워내야 했던 순간들이 많았고 눈물의 순간도 많았고 정말 지치는 순간도 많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순간들도 막 원망이 이만큼 올라오지만 끝내 이제 원망은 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이제 지금 단계에서는 이제는 알기 때문에.
이제 아니까 우린 너무 알아. 어.
근데 그 원망스러운 마음은 올라오거든요, 솔직하게.
음.
근데 그런 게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 올해 천국처럼 살라면서요. 천국에 이런 일들이 있어요.
음.
하는데 하나님 그 중심에 최근에 올 한 해를 하나님과 이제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저희 깨닫게 하신 게 처음 너가 천국을 사는 사람으로서 신입사원, 라이트?
음.
사회 초년생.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천국 초년생인데 천국 초년생이 배워야 할 첫 번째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시는 아픈 마음을 공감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음. 음.
해결되지 않은 아픔들이 있었어요, 올해. 근데 그런 아픔들 속에서 하나님이 그게 내가 매일 느끼는 감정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아버지의 마음.
음.
제가 제 자녀들을 볼 때의 마음, 끊임없이 아이들이 고통을 통해서만 성장을 하고, 성장을 하는 포인트에서 언제나 고통이 따르고 질병이 따르고 너무 힘들어해야 하는 이 아이들을 볼 때, 이 현실을 볼 때, 모두가 다 서로 잘 지내면서 살 수 없는 이 현실을 보면서 와, 하나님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라는 건가요?
<laughs> 맞아, 맞아.
라는 마음들이 올라올 때 하나님이 그게 내 마음이야. 네, 그게 진짜 컸어요.
맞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여러 성품들, 여러 열매들이 있지만 그 중에 애통하는 자와 애통하는 것, 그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동시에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슬픔으로만 빠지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과 공감을 했을 때 그렇다면 하나님 이렇게 슬퍼하는 이 마음 위에 하나님은 어떻게 지금 통치하고 계신 건가요? 의 단계까지 하나님이 이제 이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내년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내년이 기대되는 이유가 이미 천국인 것처럼 사는 second chapter, round 2 같은 느낌?
맞아.
지금 이제 이 세상의 깨짐을 더 제가 알고 거기에 대한 마음의 준비들이 됐고, 이제 그 안에서 어떻게 지혜를 발휘하고 그런 깨진 세상 속에서도 어떻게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맞아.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지? 예수님은 어떻게 항상 평안하셨고 항상 기뻐하셨고 항상 아버지와 의존하면서 하나하나를 전략을 펼쳐나가신 그 예수님의 지혜로웠던 그 모습들을 저도 이제 실천하려고 해요, 내년에. 그래서 내년은 또 천국에 이미 사는 것처럼 자꾸 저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이 세상의 깨짐을 보면 아, 빨리 천국 가고 싶다. 또는 아, 빨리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맞아.
빨리 이게 다 끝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는데, 그게 또 하나의 교만이라는 걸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맞아.
너의 마음속에 지금 올라오는 이런 감정들이 한번 생각해봐. 그건 사실 나의 통치에 너가 불만이 생긴 거 아니니? 지금 이 세상의 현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마음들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라는 그 깊은 통치.
와우.
그래서 제발 stop everything, 제발 멈춰주세요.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난 자신 있어. 괜찮아. 이런 깨짐 속에서도 나는 잘 이끌 거야 라는 하나님의 자신감. 그래서 그 자신감에 힘입어 이제 내년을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멋지다.
<laughs>
<laughs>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전인격적으로 성장하는 방향으로 한 해 한 해 이끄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훈련들이 정말 나에게 너무 빡셀 수 있고 힘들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게 나에게 너무 좋다는 거를 저희가 경험을 하면서 정말 여러분도 매해마다 진짜 하나님께 맡겨봤으면 좋겠다. 하나님께 들어봤으면 좋겠다.
Yeah.
하나님께 순종해봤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저희와 함께 이 여정을 함께 하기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연말도 너무 응원하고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돌아보면서 또 개인 예배 많이 하시면서 하나님과의 접붙임을 다시 세우고 또 내년을 준비하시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의 명철로 자꾸 우리의 삶을 운영해 가지 마시고 하나님과 발맞춰 가면서, 하나님은 원래 의도했던 게 인간이 혼자서 이렇게 잘 살아가라고 의도하신 게 아니라 언제나 모든 것에 하나님과 의존해서 해가기를 원래 의도하셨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풍성한 연말을 응원합니다. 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런 영상들 저희가 아까 얘기했듯이 첫 플랫폼이 되었던 게 SwanRia 후원자님들 덕분에 저희가 지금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SwanRia 후원자님들 최고의 연말을 여러분께 선물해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바이.